했으니까 다시 가요. 삼십일 쪽에 정수와 유리수 이제 잘 볼게. 아, 정수는요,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를 통틀어 정수라고 해요. 그래서 양의 정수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과 같이 자연수의 양의 부호를 붙인 수고요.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같이 자연수의 음의 부호를 붙인 수예요. 양의 유리수 영, 음의 유리수를 통틀어 유리수라고 해요. 유리수를 부호로 분류하면 양의 유리수 영, 음의 유리수가 있어요. 양의 유리수는 분모 분자가 자연수인 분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수고요. 음의 유리수는 분모와 분자의 자연수의 분수에 음의 부호를 붙인 수예요. 됐어요? 참고가 중요하겠죠? 양의 정수는 플러스 부호를 생략하여 나타낼 수 있으므로 자연수와 같고, 양의 유리수도 양의 정수와 같이 플러스 부호를 생략하여 나타낼 수 있어. 그래서 플러스는 생략해서 나타낼 수 있어. 이런 얘기고요. 모든 정수는 무엇이다?
유리수.
유리수다. 이 얘기야. 왜? 분수로 다 나타낼 수 있기 때문이야. 이 얘기야. 됐어요?
네.
음. 정수의 거기 보세요. 유리수의 분류 모양으로 분류해놨죠? 맞아? 그래서 유리수는 뭐와 뭐로 나뉜다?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
정수는 세 가지 새끼가 있다. 첫째는 양의 정수, 둘째는 영, 셋째는 음의 정수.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이렇게 얘기했어. 그 다음 참고에 나와 있죠. 앞으로 우리가 수학을 할 때 특별한 말이 없을 때는 수라고 하면 무슨 수다? 유리수다. 이 얘기야.
어디 나와 있어요?
아. 아, 여기 있잖아. 아.
챙겨줘야 돼. 손이 많이 가는 아이야. 알겠지? 챙겨줘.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오른쪽 표에서 주어진 수가 양수, 음수, 자연수, 정수, 유리수에 각각 해당하면 영 표, 해당하지 않으면 X를 표시하세요. 시작! 해보세요. 개념 확인 한번 풀어봐. 선생님이 이제 가서 이거 잘 풀었는지 볼 거야.
음. 이, 선생님 플러스 표시 안 돼도 그냥.
플러스 표시 안 돼 있는 거 플러스 표시를 생략한 거죠?
네.
플러스인 수죠.
음.
맡기지 않고 잘할 수 있나 보자.
아, 영 뭐였더라?
아, 개념 확인 이거 맞나? 근데 개념 확인만 풀어요?
음, 개념 확인 볼게요.
아,
봐봐. 양수를 찾으라는 건 뭐죠? 헷갈리면 안 돼. 양수는 뭐죠? 야, 여기를 봐야지.
플러스.
그죠? 플러스인 수를 찾으라는 거죠. 양수는. 수인데 그냥 양수야. 수인데 플러스인 수를 다 찾아 이 얘기야. 맞아?
네.
그럼 갈게요. 준우 네가 말해봐.
준호.
아니 정우.
준호.
아.
양수 찾아 이랬으니까 얘 동그랑이야 X야?
동그라미.
양수죠. 여기 지금 생략돼 있는 거잖아 플러스가. 이해돼요?
네.
얘 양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어, 일자로 가는 게 좋죠. X 양수야 아니야?
맞아요.
그쵸. 양수는 플러스인 수개만 얘기하는 거니까. 얘는요?
아니요. 아니에요.
X. 얘는요?
아니에요.
X. 얘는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는요?
맞아요.
어, 플러스잖아.
맞아요.
양수. 이해돼요?
네.
여기는 뭐예요? 음수. 음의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이너스인 수는 다 찾아라 이 얘기야. 알겠어?
네.
돼, 안 돼?
돼요.
수연이 음수. 얘 동글뱅이 아니야. B. 얘는 동글뱅이. B. 동글뱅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B. B. 네, 잘했어. 이해돼요? 돼, 안 돼?
네.
자연수를 찾으래요. 자연수. 여기 봐. 자연수는 뭐죠? 여기다 써야지. 양의 뭐예요? 정수. 이거죠.
네.
양수면서 정수야. 두 가지를 다 따져야 돼. 양수면서 정수. 이해돼요? 야, 내 얘기 이해돼?
네. 네.
현우 가자. 양의 정수니 얘? 양수는 맞지만 정수가 아니야. 양의 정수가 아니야. 그래서 B. 이해돼요?
네.
양의 정수니? 어, 양수도 아니죠. 여기는 양의 정수야?
아니요.
양의 정수가 아니에요. 내 얘기 이해돼?
네.
양의 아, 정수가 아니잖아. 삼분의 사가. 이해돼요?
네.
안 돼. 얘는요?
아니에요.
음의 아, 아니죠. 여기서부터 안 돼. 얘는요?
아니에요.
음의 안 되죠. 양의 정수니까. 얘는요?
여, 영이어서 어떻게 안 돼요?
B. 얘는요?
돼요.
돼요.
양의 사. 정수 맞죠? 딱 떨어지는 수. 이해돼요?
네.
양의 정수 얘는 동글뱅이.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가자. 재야. 정수 찾아라, 정수. 정수니?
아니.
아니죠. 정수 아니잖아. 딱 떨어지는 수 아니잖아. 얘는요?
네.
정수 맞죠? 음의 정수잖아. 음의 정수. 정수 맞죠? 이해돼요?
네.
얘는요? 정수야 아니야?
아니요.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아니에요. 얘는요?
아니요.
어, 아니죠. 얘는요?
맞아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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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맞아. 너 어떻게 알았어? 야, 마이너스 삼분의 육. 여기 보세요. 여기 대단한 아이야. 너 대단한 아이구나. 대가리가 잔잔한 아이구나. 어, 똑똑하죠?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 삼분의 육은요? 뭐와 같은 수죠? 약분해야 돼. 여기 위에다가 마이너스 이랑 같은 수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육은 약분을 해야 돼. 그래서 위에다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써놔야 돼. 알겠니?
네.
어, 이거를 이대로 보면 안 돼. 원래 기하분석 원칙이잖아. 마이너스 이인 거야. 그러니까 이걸 찾았다는 건 굉장히 놀라운 거야. 우리 재야 되는 아이야. 너 되는 아이야. 어, 너 나중에 돼지밥 한번 먹어야 되겠다. 봐봐. 마이너스 삼분의 육은 마이너스 이. 뭐죠? 음의 정수잖아. 그러니까 이거 정수 맞지? 여기 동글뱅이. 헷갈리면 안 된다. 얘는요? 정수야 아니야? 정수의 두 번째 새끼.
네.
정수. 이해돼요? 그죠? 영 정수죠? 이거 꼭 알아야 돼. 영은 정수야.
네.
얘는 정수야 아니야?
되죠. 되죠.
양의 정수니까 정수야. 딱 떨어지는 수. 이해돼요?
네.
가자.
마지막 유리수.
도현이 가자. 유리수.
네.
얘 유리수야?
네.
얘 유리수야?
네.
유리수야?
네.
유리수야?
네.
유리수야?
네.
유리수야?
아니요.
아니야?
네.
아니냐고.
네.
B야 아니야? 동글뱅이야 X야?
X.
아, 영은 유리수죠.
틀렸어.
그죠?
네.
정수는 모든 정수는 유리수야. 이거 분수로 나타낼 수 있죠.
정수의 두 번째 새끼.
어, 그쵸. 정수의 두 번째 새끼. 정수는 모두 유리수. 맞아?
네. 네.
정수는 모두 유리수.
네.
너 혼난다. 동글뱅이야. 알겠어요? 영 유리수야.
네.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 아까 했지? 일분의 영, 이분의 영, 삼분의 영. 알겠어?
네.
얘는요?
X.
유리수죠.
아니.
정수는 다 유리수야. 맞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네.
여기다 이렇게 발표하고 거기다 써놔. 정수는 모두 유리수다. 이렇게 써. 근데 야, 유리수는 이거 맞아 아니야? 모두 정수이다. 유리수는 정수이다. 유리수가 다 정수야? 그거는 아니지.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으니까. 이해가 돼요?
네.
이렇게 쓰고서 X라고 하는 거야. 정수는 모두 유리수다. 이건 맞아요. 항상 맞지. 근데 얘는 아니야. 유리수는 정수이다. 아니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으니까. 알겠냐?
네.
정수 있잖아. 정수는 다 유리수야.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알겠어요? 저, 저 아이처럼 이 정수를 유리수가 아니라고 하면 안 돼요. 정수는 모두 무엇이다?
리, 수.
유리수. 됐니, 안 됐니? 그래서 이 표를 완벽하게 한 사람은 하나도 안 틀리고 다 맞은 사람은 지금 오늘 수업을 굉장히 잘 이해했다는 얘기지.
됐어요. 내가 예시를 들어준 거야, 예시를.
어, 이해 못한 학생이 예시를 들은 거예요.
에, 이해 못했어.
어, 됐죠?
이해 못했어.
그러면 필수 문제 삼 번 갈게요. 우리 도윤 다시 도전할 거야. 도윤 되는 아이야. 도윤이 가자.
화이팅. 근데 실 풀어요?
봐봐. 야, 삼 번. 아니, 가만히 있어. 삼 플러스 이, 지금 여기 마이너스 오, 영, 십이 플러스 칠, 마이너스 구라는 수가 있어. 얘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네. 네. 이건 쉽다.
조용해.
응.
일 번. 양의, 너 이거 틀리면 남아서 이제 보강하고 갈 거야.
네.
양의 정수 이, 음의 양의, 그러니까 얘는 양수면서 정수를 찾으라는 거고 음수면서 정수를 찾으라는 거야.
정수.
이해돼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 그럼 가자. 야, 딱 기회는 한 번이야. 도영 가자. 양의 정수 찾아보세요. 그래서
삼 플러스 이. 그리고 십이 플러스 칠.
아주 좋아요. 이게 플러스 삼, 양의 정수죠. 야, 근데 어떤 애가 이래. 보기에 삼이 되는데 플러스 삼이라고 쓰면 될까? 어, 보기 있는 그대로 써야 돼.
아니요.
여기도 양의 정수 맞죠?
네.
양의 정수 플러스 십이 맞아요? 어, 생략되어 있는 거야.
네.
양의 정수 알겠어? 그럼 우리 또 누가 한번 가냐면 재야, 재야, 재야.
네.
어, 형한테 보여줘. 음의 정수는 무엇인지 보여줘봐.
이건 쉽다. 응.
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좀 조용히 좀 해. 애들 공부하는 애들이잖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오 뭐예요?
마이너스 구.
아, 마이너스 구. 그쵸?
영은 음, 양의 정수, 음의 정수가 아니니까 패스.
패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오케이?
오케이.
이해돼요? 안 돼요? 서연이 알겠어? 수연이 알겠어?
네.
어. 은재 알겠어? 은기 알겠어? 보리 알겠어? 어, 좋아요.
왜 저 이름은 안 불러줘요?
요렇게.
나도 안 불러.
네 이름을 내가 수업 시간에 네 이름을 제일 많이 불렀어. 야, 아, 진짜. 야, 네가 이 반의 주인공이야. 지금 뽀로로!
지금
정신 차려. 그 다음에 야, 조용해.
지금 약 열두 번 불렀어.
삼 다시 일 번의 양의 정수의 개수, 음의 정수의 개수잖아요. 그럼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이렇게 다 써가지고 어, 구해보세요.
에이.
조용히 하고 있어. 누가 맞추나 틀리나 볼 거니까. 시작. 조용히 하고 풀어.
이렇게 나오는데.
아니, 식 써도 되죠?
어, 뭐 아무, 아무렇게나 해. 봐봐. 여기 아까 삼 다시 일 번 했죠? 양의 정수를 구해라. 양의 정수는 뭐야? 양수면서 딱 떨어지는 수여야 돼. 알겠어? 정수는 나봐. 얘는 음의 뭐예요? 정수죠.
네.
마이너스 이 딱 떨어지죠? 소점 뒤에 숫자가 있으면 안 된다고. 이해돼?
네.
그럼 뭐예요 얘는? 마이너스 이 음의 정수 맞아?
네.
십은 뭐예요? 플러스가 있죠. 양의 정수죠. 딱 떨어지는 수니까 십.
돼요, 안 돼요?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는 어떻게 돼요? 정수 아니죠? 삼분의 오가 어떻게 정수야?
네.
분수지. 정수가 아닌 분수잖아. 유리수. 정수 아닌 유리수. 이해돼? 얘는요? 영.
영.
정수죠?
네.
근데 양의 정수, 음의 정수에는 안 들어가지?
네.
칠은요? 플러스 칠이니까 양의 정수. 맞아요?
네.
얘는요? 음의 정수. 딱 떨어지는 수. 이해돼요?
네.
얘는요? 음의
정수.
정수 돼요? 영 점 팔이?
아니요? 아니요.
정수 안 되죠.
음의 유리수.
네.
그쵸? 이거는 음의 유리수. 이해돼요?
네.
정수가 아닌 유리수 모양이에요. 여기는요? 정수 아니죠? 육분의 십삼은 딱 떨어지는 수가 아니잖아.
네.
이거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예요. 이해가 돼요? 그래서 여기 몇 개?
네.
두 개. 여기도 두 개. 맞니?
네.
얘가 A, 얘가 B. 그래서 A에서 B 빼면 몇 개? 영 개. 이해돼? 맞아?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문제 사 번 볼게요. 삼십이 쪽에 삼분의 십이. 얘 뭐랑 같죠? 보기 있는 대로 쓸 건데 삼분의 십이는 약분 되죠?
네.
뭐라고 써?
아.
여기다 써야지. 사 이렇게. 여기는요? 약분 돼요? 안 돼요?
네.
마이너스 뭐예요? 부호 생략하면 안 되고 뭐예요? 약분하니까 오라고 써야죠.
마이너스 오.
이해돼요?
네.
그럼 정수 갈게. 정수. 야, 정수 찾을 거야. 볼게요. 문제 봐봐. 얘 정수야 아니야?
맞아요.
맞죠? 양의 정수죠? 정수 삼분의 십이 딱 떨어지니까 보기에 있는 대로 쓰고요. 얘 정수야 아니야?
맞아요.
그쵸? 플러스 이라고 써야죠. 가만히 있어. 얘 정수야 아니야? 정수가 아닌 유리수예요. 얘 정수야 아니야? 맞아요. 영 정수예요. 얘 정수야 아니야?
아니.
어, 소수지. 얘 소 있으면 안 돼. 얘는요? 맞아요. 여기 보기에 있는 대로 얘 정수야 아니야? 십이 점 삼사가 어떻게 정수야? 그지? 딱 떨어지는 수 아니야? 얘 정수야 아니야? 그쵸? 마이너스. 오케이. 어, 너무 잘했어. 이해돼요? 어. 그 다음에 서연이 유리수. 얘 유리수야 아니야? 얘 유리수야 아니야?
유리수.
그치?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다 유리수잖아. 얘 유리수야 아니야? 여기 봐. 좀 이따 써. 이거 아니야? 얘 유리수야. 정수는 모두 유리수라고 그랬잖아. 이거 유리수잖아. 다 유리수지. 얘는요? 유리수야. 얘는요?
유리수.
그치? 분수로 나타낼 수 있지. 다 유리수야. 정수 다 유리수라고 그랬어. 얘 유리수야 아니야?
유리수.
그치? 분수로 나타낼 수 있잖아. 맞아? 얘는요?
유리수.
어, 분수잖아. 유리수야. 얘 뭐예요?
유리수.
유리수야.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 백분의 일, 이, 삼, 사. 맞아? 천이백삼십사. 얘는요? 정수는 다 유리수야. 이해돼요? 싹 다 유리수야. 그쵸?
네.
니네가 유리수 아닌 수 배웠냐? 안 배웠어. 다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유리수야. 다 유리수리지 지금까지는.
이해돼요?
네.
여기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분수 또는 소수 찾으라는 거야. 도현이 가자.
네.
정수가 아닌 유리수 누구 있어?
마이너스 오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이 이거 정수 아니니까 써야죠. 맞아?
네.
또?
삼 점 이, 아니 삼 점 일사.
아주 좋아요. 삼 점 일사 정수 아닌 유리수죠?
네.
또?
십이 점 삼사.
아, 십이 점 삼사 아주 좋아요. 정수 아닌 유리수죠?
응.
어, 다 맞았다.
그죠? 세 개죠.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네.
요렇게 정리하시고 밑에 문제 푸세요. 사 다시 일 번 풀어봐.
자음?
자음?
가, 나, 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게 자음이야.
아.
네. 으짜. 어, 다 끝.
이제 가볼게요. 은, 기가 얘기해보자. 정수, 이 윗줄에서 정수 찾으래요. 얘기해봐 나한테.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색칠, 그 다음 플러스 사, 색칠. 맞아요?
네.
또 영, 색칠.
영. 이분의 십사.
그쵸? 이거 잘 찾았죠? 이분의 십사는 칠이니까 정수 맞아요. 이해돼요?
네.
어, 그 다음에 양의 유리수. 양의 유리수는 뭐예요?
사 점 이.
양수 찾으라는 거.
사 점 이.
양수. 양수. 맞아요?
네.
어.
사 점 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 중에 플러스 인수. 양수 뭐예요?
사 점 이.
사 점 이. 이거 하나밖에 없네. 맞아요?
네.
두 번째 가자. 음의 유리수. 음수 찾으라는 거. 음의 정수가 아니야. 음수. 뭐 있어?
마이너스 오분의 영, 마이너스 구분의 팔, 마이너스 오 점 육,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이너스 구분의 팔, 마이너스 오 점 육, 마이너스 일 점 오.
그쵸? 음의 유리수. 마이너스 인수 다 찾으라는 거죠. 이해돼요? 음의 정수 찾으라는 게 아니잖아. 맞아?
네.
그죠? 음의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중에 다 음수 다 찾는 거야. 이해돼? 음수를 찾는 거야. 정수가 아닌 유리수.
플러스, 플러스 삼분의 칠.
오, 맞아요. 이거는 다 뭐예요? 양의 정수죠?
네.
얘도 얘 뭐예요?
얘도 삼, 삼.
야, 마이너스 삼이니까 음의 정수죠. 음의 정수, 정수. 맞아? 얘도 마이너스 사니까 음의 정수.
마이너스 사.
그러면 어떤 자음이에요?
안 틀렸다.
알겠어요?
네.
이해돼요? 어, 요렇게 하시면 돼요.
네.
느낌이 오세요? 그래서 이 수를 잘 찾는 애들은 이제 오늘 수업을 열심히 잘 들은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오 번 갈게요. 오 번 문장에서 이제 볼게요. 모든 자연수는 정수이다. 맞아요? 틀려요? 모든 자연수. 모든 자연수. 야, 얘기해.
오. 오.
모든 자연수.
오.
이.
오.
자연수의 이름이 뭐랑 같죠? 양의 뭐랑 같다고 그랬어?
정수.
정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자연수는 정수이다.
정수.
맞죠?
네.
동글뱅이. 이 번.
X X X X X X X.
그쵸? 영은 정수가 아니다. 두 번째 새끼야. 영은 뭐예요? 정수죠. 영은 정수이다. 둘째잖아. 얘 틀렸죠? 이해돼요? 영은 반드시 정수다. 삼 번. 유리수가 아닌 정수도 있다.
X X X
X X X.
야, 유리수 아니죠.
X. 정수는 모든 정
봐봐. 정수. 여기다 선생님 뭐라고 했어? 정수는 모두 뭐예요?
정수는 유리수다.
유리수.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이다야. 그래서 이거 여기다 X. 이해돼요? 여기다 써. 정수는 모두 유리수야. 이해돼요? 사 번 현우. 음수는 음의 부호를 생략할 수 있다.
오.
오?
아, X.
X잖아, 현우야. 음수는 뭐 할 수 있어? 음수는 생략할 수?
없다.
어, 생략하면 안 돼. 이해돼요? 왜? 음수까지 생략하면 양수, 음수 다 헷갈려. 알겠어? 오 번, 오 번. 여기 보세요. 마이너스 삼은 음의 유리수다. 맞아, 틀려? 오 번.
동그라미.
그렇죠. 마이너스 삼은 뭐예요? 음의 뭐예요?
유리수.
유리수다. 그지? 음의 유리수이다. 맞죠? 음의 정수도 되고 음의 유리수도 되는 거예요. 알겠니? 얘는 맞는 거죠. 알겠어요? 마이너스 삼은 음의 정수도 되고 음의 유리수도 돼요. 왜 음의 유리수가 돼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음의 유리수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돼요.
알겠어요?
네, 돼요.
어, 오 다시 일 번 풀어보세요.
오 다시 아.
모든 정수는 유리수.
조용해.
다 했다. 내가 진짜 예쁘게 써서 저 정도도
아이, 다물어라. 여기 보세요. 모든 정수는 유리수다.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맞아요.
아 맞아요.
선생님, 정수는 모두 유리수라고 그랬죠.
아, 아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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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수 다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 선생님 몇 번 얘기하냐?
네.
정수는 모두 유리수야. 정수는 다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
헷갈렸어요.
맞아?
네.
유리수의 다른 말이 뭐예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니? 이 얘기잖아. 여기 봐봐.
네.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다.
맞아요.
오.
어, 맞죠? 영은 부호가 없잖아. 맞아? 여기 봐봐.
네.
가장 작은 정수는 일이다?
아니요?
X 마이너스.
아니요?
가장 작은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계속 가는 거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죽을 때까지 못해. 가장 작은 정수는 구할 수 없어.
마이너스 무한.
이해돼요? 어? 구할 수 없어. 알겠니? 그 다음에 유리수는 여기서 알바.
네.
양의 유리수와 음의 유리수로 분류한다.
오.
영. 영이 있어요.
틀렸죠? 영이 있어야지. 그래서 틀린 거야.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 또 뭘로? 영.
영.
영이 있어야 돼. 그래서 얘도 틀린 거야. 여기다 써. 유리수 여기다 밑에다 빨리 이거 그려놔. 유리수는 부호로 분류하면 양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 이러면 안 돼. 뭐가 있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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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제로, 제로가 꼭 들어가야 돼. 알겠니?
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수업 잘 들었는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삼십삼 쪽 풀어보세요. 시작! 조용히 하고 이제 다 푼 사람 손 들으시면 선생님이 가서 채점해 줄 거예요. 너희들 풀어와.